육 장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육 장 이십팔 절부터 사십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팔 절부터 사십 절까지 같이 봉독합니다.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하여야 하나님의 일을 하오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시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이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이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나를 보고도 믿지 아니하는도다 하였느니라. 아버지께서 내게 주시는 자는 다 내게로 올 것이요 내게 오는 자는 내가 결코 내쫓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이십구 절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하나님의 일이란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이제 요구하시는 일을 이야기, 이야기하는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는 어, 율법으로는 사람이 구원에 이를 수 없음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구원자이신 예수께로 나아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유대인들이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인 것만으로 구원받은 줄로 착각했던 거예요.
어, 정책, 정체성 확인이란 측면에서 이 율법의 문자적인 준수, 그것만을 유대인들은 고집했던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오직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예수를, 예수님을 믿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일을 행할, 행하는 것일 수 있을까? 아, 유대인들이 이제 다시 예수님께 묻습니다. 삼십 절 말씀에 아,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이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이까? 그러니까 이 말은 어, 옛날 우리 조상들이 광야를 지날 때에 모세는 하늘에서 이렇게 만나를 내리는 그 표적을 보여주었는데, 응? 그래서 우리 조상들은 모세를 믿는 것이 곧 하나님을 위해 일하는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그러면 예수님 당신, 당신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면 당신의 그 말씀을 증명할 수 있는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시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다시 묻는 거예요. 어, 쉬운 성경으로 삼십 절 말씀 읽어드리면, 당신은 어떠한 표적을 행하여 우리가 보고, 보고 당신을 믿게 하시겠습니까? 라고 이렇게 묻는 겁니다. 자, 이 물음에 대해서 예수님의 답은, 아, 우선, 아, 만나는 모세가 준 것이 아니다. 모세가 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신 것이고, 어? 그 떡은 참된 떡의 그림자에 불과한 것이다. 그 만나, 그 만나는, 음? 참된 떡, 예수님 자신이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삼십오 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늘로부터 온 떡을 먹어야 한다는 그 말씀에, 어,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라고 그렇게 반응했던 그들이, 어, 예수님 자신이 생명의 떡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자 전혀 그것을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어, 그리고 주님의 말씀을 그들은 도무지 이해하지 못했던 것이죠. 여러분, 모든 사람들은 아, 우리 안에 영적인, 영적인 갈증과 영적인 기근을 느끼고 살아가죠.
어, 자신들이 정확히 인식하지 못해서 그렇지, 사람들은 세상의 어떤 여러 가지 쾌락 속에서 그 만족을 얻으려고 합니다. 어떤 이들은 또 세상의 수많은 종교들 속에서 이 영혼의 기근을 채우려고 합니다. 오늘날 같은 경우에는 어떤 이러한 과학, 어, 그것을 통해서 어떤 이성적인 이성주의, 또 뭐 인문주의, 이런 것으로 우리의 영혼을, 내면을 채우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런, 그런 것에 참된 만족은 없죠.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 어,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가 유일한 생명의 떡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생명의 떡을 구하는 자는 반드시 영혼의 갈증을 채우기 위해서는 우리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방법 외에는 없다라는 거예요. 왜? 다른 것에서는 결코 어, 생명의 떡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자, 고로 우리는 오늘도 어, 주님께로 가까이 다가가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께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영혼의 갈증을 채우시는 분은 오직 예수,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 할렐루야. 자, 이렇듯 우리가 죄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에서 내려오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버지와 온전히 하나이심으로, 한 분, 하나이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아버지의 뜻을 수행하는 것이 곧 자신의 뜻을 이루는 것이었습니다. 아, 삼십팔 절 말씀에, 자, 삼십팔 절 한번 같이 해볼까요? 삼십팔 절 같이 시작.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아멘. 음. 자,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하나님께 순종하신 것이죠. 그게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었어요. 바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말입니다. 한 영혼이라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그분은 보내신 이의 뜻, 아버지의 뜻에 복종하셨던 것이죠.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팔 절 말씀. 할렐루야. 어, 오늘도 여러분 아, 죽기까지 순종하시며 자신을 내어주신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하나님 아버지의 이 크신 은혜, 아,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이 은혜가 여러분과 저의 삶 가운데 차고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